신숙주는 계유정난의 공신이자 훈구파의 중심인물로 수양대군의 왕위 찬탈에 가담하고 이후 고위 요직을 거치는 등 사육신과 뚜렷하게 구별되는 삶을 살아 후대의 변절자로 비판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런 그의 부인 윤씨가 자살을 했는지 여부에 대한 논란이 예전부터 제기되어 왔는데 사상사파, 만고 의부윤 부인, 만고의알 신숙주 부인전 등에서 자살을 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윤씨 자살설을 부정하는 중요한 근거로 제시되는 조선왕조실록을 보면 윤씨 부인은 세조 2년인 1456년 1월에 사망한 것으로 나옵니다. 이 기록을 보면 당시 신숙주는 사신으로 명나라에 가 있었으며 그 사이에 윤씨가 병으로 죽었다는데 1455년 10월 24일경 명나라에 갔다 이듬해 2월 21일경에 돌아왔습니다. 그렇지만 이 기사만을 근거로 윤씨 자살설을 부정하는 것은 무리가 있는데 기사의 내용이 과연 정확한 사실을 전하는가를 따져야 하고 내용을 그대로 믿어도 윤씨의 병사를 확증할 수 있느냐도 문제입니다. 자살설을 부정하는 이들은 신숙주가 부재 중일 때 부인이 자살할 리 없다고 하는데 이것은 설득력이 떨어지는 이야기로 남편이 집에 있어야만 아내가 자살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자살설 부정론자들은 남효온, 이광수 등이 윤씨가 실제로는 1월에 죽었는데 사육신 사건 직후에 죽은 것으로 하기 위해 6월에 죽은 것으로 조작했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윤씨가 1월에 죽었다는 기록의 진위 여부는 논외로 하더라도 그 사실이 자살을 부정할 근거가 될 수는 없으며 실록 편찬이 시작되었을 때 신숙주는 원상으로 국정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더구나 세조실록 편찬 당시에 사관이 사초를 위조하려다 적발된 민수사옥이 일어나 실록의 신빙성에 커다란 의문을 던져준 일도 있어 윤씨 부인이 병사했다고 보기에는 미심쩍은 구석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윤씨의 자살 이야기가 속설이라도 왜 신숙주의 부인에게만 자살설이 떠도는 것인지도 의문인데 세종과 문종의 총애를 많이 받았고 사육신과 가까웠다는 사실만으로는 설명이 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어쨌든 윤씨 부인의 자살설에 대해서는 좀 더 치밀한 연구가 필요한 만큼 그녀의 자살을 일방적으로 부정하는 것은 아직 시기상조라 할 것입니다.